042000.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 방법에 관한 전자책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카페24입니다. 카페24, 는 전 세계 전자상거래 시장에서 온라인 비즈니스를 영위하길 원하는 판매자, merchant를 대상으로 원스톱, 원스톱 이커머스 솔루션과 서비스를 제공하는 IT 플랫폼 기업. 오픈마켓 연동 서비스는 쿠팡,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등 외에도 아마존, 라쿠텐 등과 같은 해외 현지 유력 마켓플레이스와도 연동 가능. 카페 스문의 개발자 센터, 카페24 스토어를 통해 전자상거래 생태계 조성 및 플랫폼 고도화. 기업 개요 대시 1999년 5월 인터넷 비즈니스 솔루션, 소프트웨어 개발 및 공급업을 영위할 목적으로 설립되었으며 2018년 2월 코스닥 시장에 상장하였음. 대시 온라인 비즈니스가 가능할 수 있도록 쇼핑몰 솔루션, 광고 및 마케팅 솔루션, 호스팅 등 다양한 인터넷 서비스를 자체 설립한 연구소와 개발 조직을 통해 제공하고 있음. 대시 중개 플랫폼 피레이를 통하여 일정 수준의 수수료를 수취하고 있으며 전자상거래 솔루션 내 국내 거래를 기반으로 해외 거래 쇼핑몰을 지속적으로 확대하고 있음. 재무 대시 인터넷 비즈니스 솔루션 및 공급망 서비스 수주가 부진하였으나 결제 솔루션 및 EC 솔루션 수주가 증가한 가운데 호스팅 부문도 성장하며 전년 대비 매출 규모 소폭 확대. 대시 원가 구조 개선에도 경상연구개발비 발생 등에 따른 판관비 부담 확대로 전년 대비 영업손실 규모 확대, 무형자산 손상 차손 발생 등으로 법인세 수익 증가에도 순손실 규모도 확대. 대시 호스팅 부문의 안정적 사업 영위, 이커머스 시장의 성장에 따른 솔루션 수요 증가, 기업 규모별 맞춤형 홈페이지 제작 등으로 매출 성장 가능할 전망. 2023년 7월 6일 기준 장마감 카페24의 시가총액은 3,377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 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사인 현재 주가입니다. 카페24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닥 226위입니다.
카페24의 상장 주식수는 2249만 7,198주입니다. 카페24의 액면가는 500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카페24의 PER은 N/A 배이고 추정 PER은 N/A 배이며 동종업계 PER은 17.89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PER은 마이너스 5.93배를 보여주었으며 EPS는 마이너스 1664원을 보여주었고 BPS는 6615원을 보여주었으며 PBR은 1.49배를 보여주었습니다. EPS는 마이너스 1488원이고 추정 EPS는 N/A1입니다. PBR과 BPS는 각각 2.29배, 6,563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N/A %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5점 만점의 N/A이며 목표 주가는 N/A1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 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84번지억 원, 마이너스 199억 원, 마이너스 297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86번지억 원, 마이너스 180억 원, 마이너스 499억 원입니다. 카페24의 재무를 보니 상장 폐지 당하지는 않을 것 같네요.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101번지 38%이고 유보율은 1806.09%입니다. 부채 비율이 적당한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상당히 많은 편입니다. 회사에 남는 게 돈이네요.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 2556.29이며 전일 대비해서 22.71-0.88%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